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오랜만에 거의 한 생리가 이 주 동안 밀렸거든요. 그래서 진짜 변비도 더 심해지고 아랫배도 너무 많이 나오고 온몸이 붓고 진짜 식욕도 너무 장난 아니어가지고 힘든 이 주를 보내고 몸무게 변화도 하나도 없었어요. 그래서 되게 힘든 이 주를 보냈는데 어제 마침 생리가 터졌습니다. 그래서 그참에 한번 몸무게 변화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<laughs> 컨디션도 안 좋고. 음. 대박.
매일 똑같은 아침이지만 전 아침 너무 맛있어요. 최고. 동생 아침이에요. 안 먹고 갈라 해서 제가 억지로 챙겼습니다. 맛있겠다. 지금 당근마켓에 책 구매하러 가고 있어요. 이제 좀 마음의 양식도 좀 쌓아보려고요. <laughs> 삼천 원에 샀어요. 추천받았습니다. 제목부터 완전 제 스타일.
주문하시겠어요?
아, 잠시만요.
네.
친한 동생한테 대회용 구두 받으러 갔다가 샐러드 받았어요. 역시 나랑 너무 잘 맞아. 드디어 대회용 구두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힘높은데? 아씨, 큰일 났다.
점심 먹어요. 이거는 아까 구두 준 동생이 싸준 샐러드. 샤인머스켓! 아, 맛있겠다, 근데. 통새우 샌드위치, 리코타 치즈 샐러드.
맛있잖아? 어, 리코타 치즈 완전 낙낙해. 이, 이만큼 주는 게 처음이야. 아, 감사합니다.
어.
괜찮아요. 감사합니다.
와, 나 진짜 너무 좋아, 요거트 볼. 어떡해? 음. 와, 맛있겠다.
푹 떠, 푹 떠. 푹 떠. 빨리 과일까지 푹 떠. 진짜 맛있어. 음. 나에겐 이게 치팅이다. 진짜. 음. 요거트볼 진짜 맛있다.
카페에 왔어요.
기대돼. 등골. 으악, 생긴 거는 진짜 좀 거부감 들게 생기긴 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먹지? 여기다 찍어 먹는 건가? 모짜렐라 치즈 같이 생겼네요. 음, 안 안 나. 음, 진짜 아무 맛도 안 나는데? 음, 깨소금? 음, 아무 맛도 안 나.
오늘의 첫 끼입니다. 밥 조금이랑 스리라차에다가 닭 볶은 거랑 미역줄기. 지금 사이클 한 시간 타고 밥 먹으려고. 단백질이, 단백질이 오 퍼센트나 들었어요. 어, 당류 오졌고. 안 돼. 근데 정말 생각보다 칼로리가 낮네요. 이백 칼로리밖에 안 해요. 그렇다고요, 그냥. 여러분, 저는 오랜만에 영화관 가요. 식단 챙겨서 영화 보고 오겠습니다.
맛있겠다. 집에 오자마자 사이클 타는 중입니다. 할 건 해야죠. 오늘 웨이트를 안 했기 때문에 공복 사이클 한 시간이랑 자기 전에 한 시간 더 타서 오늘 백이십 분 채우고 자겠습니다. 와, 이마 넓이 실화냐. 응. 편집하다 보니까 팔십 분이나 탔어요. 저는 이제 씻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저는 아침부터 지금 집 앞에 있는 다이소에 가고 있어요. 어, 비가 또 하루 종일 왔나 봐요. 날씨 보니까 오늘 저녁 하루 종일 있고 또 저녁에 심지어 눈 표시까지 돼 있어요. 날씨가 너무 이상해. 끝이 없다, 담는 게. 와우. 오늘의 식량. 제가 거의 정기적으로 시키는 물건이에요. 어, 그릭 요거트 만들 때 쓰는 우유랑 냉동 블루베리, 이거는 샐러드 해 먹으려고 야채 샀고 이번에, 그리고 아스파라거스. 완성! 맛있겠다. 다이어트 식단 맞나? 음! 이번 약간의 연휴 동안 식단 무너지신 분들 많으실 건데 다시 하시면 됩니다. 요즘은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. 막 인스타 디엠이나 저는 의지가 너무 약해요. 어떡해요? 뭐 언니처럼 어떻게 꾸준하게 해요? 이러는데 저 의지 약해요. 의지 약하고 꾸준함도 모르겠고 그냥 하는 건데 저 진짜 의지 약해서 생리 터지기 전에 쿠키 한 개 먹었어요, 사실. 진짜 약간 뭐, 뭐 어디 걸신 들린 것 마냥 정신, 눈깔이 뒤집혀가지고 그냥 먹었어요.
근데 다시 그러고 운동을 가가지고 그냥 했어요. 그냥 하고 이제 그때 멘탈 터져가지고 쌤이랑 하체 수업 하다가 제가 울 뻔했거든요. 너무 몸 컨디션도 안 좋고 운동 잘 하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오고 의지가 안 따라오니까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막 눈물을 글썽였는데 쌤이 그렇게 안 좋은 날은 그냥 컨디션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래요. 그냥. 그냥 개수만 채워, 채우더라도 그냥 하고 가래요. 그 컨디션 안 좋고 난 의지가 왜 이렇게 약하지, 나 왜 이거밖에 못하지, 이거에 빠져있지 말고 그냥 개수만 딱 채우고 자기 할 것만 하고 가는 거죠. 일단 컨디션 좋은 날 있으면 안 좋은 날은 분명히 있어요. 그래서 쌤이 그렇게 말하니까 또 괜찮아지더라고요. 마음이 편해지고. 중요한 거는 누구나 다 칼식단 하면서 잘 할 수는 없어요. 근데 한번 무너져도 다시 올라오는 게 중요한 거죠. 계속 하는 거. 제 친한 동생이 어제 이랬어요. 무너질 순 있어도 꺾이지는 말자고. 지금 같이 운동하는 언니 도시락 만들었습니다. 언니가 요리를 너무 안 해 먹어가지고.
미친놈이라니, 언니. 아, 졸라. 아, 진짜. 미친놈이라니. 찍고 있는 거야? 뭐야?
짜잔. 운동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두 번째 식사예요. 뭐가 되게 많아 보이죠? 근데 이거 다 야채예요. 단호박 삶아놓은 게 구십 그램밖에 없어가지고 음, 샐러드가 너무 좋네. 처음 시작할 때는 양파랑 양배추 볶아 먹는 거에 빠졌는데 지금은 샐러드에 빠졌어요. 뭔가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단호박에 천일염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엥 하시겠지만 이 살짝의 짠맛이 단호박을 더 달게 만들어줘요. 진짜로. 음, 맛있어. 생리 시작하니까 컨디션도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운동하는데 어깨 운동하고 힘이 남아가지고 하체도 조금 했거든요. 레그 프레스를 와이드로 백 개 밀고 연속으로 narrow로도 백 개를 밀었는데 <laughs> 힘이 남아가지고 다시 운동한 언니한테 저 백 개 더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미친년이라고. <laughs> 미친까지 나왔는데 나 방금 욕할 뻔했어. <laughs> 오늘 밖에 하루 종일 비가 와가지고 엄청 흐리거든요. 집에서 오늘은 요양. 음? 이 컨디션 좋을 때 빡 해야, 해야 돼. 아, 재밌게 신나게. 지금 굉장히 긍정적이에요. 저번 주까지만 해도 야 이걸 왜 하고 있지 이러면서 다 때려칠까 하면서 운동을 하고 나서도 막 찝찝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마지막 식사입니다. 원래 계란 먹어야 되는데 오늘 계란이 너무 먹기 싫어가지고.
귀찮아.
해야지, 해야지. 해야지.
오, 땀 겁나 많이 나. 안에 막 줄줄 흘러요. 자야 되는데. 여수 언니를 눌려버렸지 뭐야.
좀 다른 메뉴 시키면 더 맛있게 먹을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나쁘지 않네요, 여러분. 막, 아, 막 제이엠티 막 너무 맛있어요. 꼭 먹어보세요라기보다 진짜 요 취향 있죠, 여러분. 콘 옥수수랑 막 이렇게.
같이 하는 건 어때? 내 얼굴 왜 이렇게 커? 뭔데? 이 면적 뭔데 이거? 아, 이거 모자 가려서. 찍지 마라.
아, 나 진짜 못해. 나 못해. 너무 힘들어. 엉덩이 박살난 것 같아요. 저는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쌤한테 그냥 먹는 거 줄인다고 할래요.
Nope.
못해, 못해, 못해. 여러분, 바로 집에 와가지고 지금 샐러드 먹어요. 유산소를 두 시간 동안 땀이 나게 헐떡거리게 타야 되는데 제가 심폐가 좋은 건지 체력이, 아 체력은 좋은데 웬만한 유산소를 해도 땀도 잘 안 나고 심폐도 잘 안 올라가요. 아니 원래 보통 아우 뭔 맛이 이거. 보통 잠깐만요. 아니 원래 보통 사이클 타면 사람들 막 땀도 나고 막 헐떡거리고 하던데 전 아무리 빨리 달려도 심박수도 잘 안 오르고 금방 떨어지고 러닝머신을 타자니 너무 힘들고 오늘 stepper도 타고요. 무슨 이상한 유산소 기구도 타고 다 탔는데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탔거든요. 너무 힘든 거예요. 갑자기 막 체온이 내려가면서 춥기 시작하더라고요. 저혈당이 와가지고. 쌤한테 말씀드리고 집에 와서 급하게 밥을 먹는 중인데 너무 힘들어요. 아 뜨거 뜨거. 우와. 오늘은 계란찜을 했어요. 계란찜. 와우. 맛있겠죠? 아, 뜨거 뜨거 뜨거.
어, 그거 맛있다. 난 왜 이렇게 살이 많은 것인가? 왜 찌운 것인가? 왜 유지를 못하는 것인가? 인간적으로 김 몇 장은 괜찮잖아요. 음, 개 맛있다. 맛있어. 되게 계란찜이라서 샐러드랑 소화가 엄청 빨리 될 것 같거든요. 먹고 씻고 바로 자야 돼. 배고픔 느끼, 느끼기 전에 바로 자야 돼. 그럼 저는 오늘 먹고 씻고 자겠습니다. 안녕.
미쳤냐? 미쳤냐? 오늘은 좀 다르게 먹어보려고요. 그냥 평소에 먹던 거 다 갈았습니다. 완성. 맛은 보장 못해요. 처음 해본 거라서. 색은 예쁘네요. 오늘은 좀 다르게 먹어보려고요. 양배추 많이 넣고 갈아서 한 잔 쭉 들이키게요. 계란.
맛있다. 음. 바나나 한 개 넣었는데 달달해요. 음. 음. 먹고 양치 꼭 해야 될 것 같은. 평소 먹는 것보다 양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원래 갈아서 마시는 거는 이 위에서 막 음식을 먹었을 때 위산도 나와야 되고 소화도 돼야 되고 해서 별로 안 좋거든요. 그러니까 추천드리진 않는데, 그래서 뭐 프로틴 쉐이크로 단백질 충전하는 것도 좋은데 저는 되도록이면 진짜 일반식에 있는 단백질로 충전을 하는데 씹어가지고. 근데 오늘은
장, 당분간 이렇게 한번 바꿔서 제가 화장실을 못 가가지고 이놈의 대장 새끼 죽었나? 마저 마시고 출근하겠습니다.
순살 대짜만 해주시고요.
첫째가 나랑 혼자
맵기는 보통, 아, 안 맵게 보통 해주세요.
보통 보통. 좀 몇 개 먹고 싶네요, 그래도.
어, 보통 해주십시오.
매운맛.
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. 아, 두 시간.
할 수 있을까?
아, 내 눈! 아!
살찐 것 같아요.